부담스러울 것 같아.
이랑 뭐 했어? 이러길래 PC방에 있었어. 라고.
방금 네 변태 같은 눈빛 다시 보여줘. 진짜 미친 자.
이게 무슨 기분인 줄 알아? 히로 하는 기분.
카카오. 오늘 며칠이야?
오늘은 9월 23일이에요.
얘기했지.
음.
오. 연유 싫어하는 사람 있어?
아, 없어요.
한번 뿌려도 괜찮지? 잘 밖으로 질질 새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? 밖으로 다 샌다.
야야야야야, 그만 그만 그만.
밖으로 다 샌다.
아, 미친놈.
밖으로 다 밖으로 아니 여기 이게
간도 안 뿌렸어.
이거 해야지.
빵꾸 떨어지고. 나 얼굴 보느냐고 이거 못 봤어.
아, 형 왜?
아,
제사상 오는 것 같아. 이렇게
잘 먹겠습니다.
멍게?
네, 아니요, 개불이요.
아, 근데 개불 원래 비싸긴 하잖아.
개불은 원래 비싸지. 원래 비싸.
잘 먹겠습니다. 올려도 되는 거 맞지?
진짜 맞아요. 저는 어차피 아는 사람이 없잖아요. 그렇다네. 잔 돌리겠습니다.
아.
짠, 짠, 짠. 짠.
인물 사람들 찍었어.
이거 사람이네. 사람 냈네.
이거 썸네일인가? 눌러보자. 어, 깜짝이야!
그래서 몇 시야?
모질라서 피 나오나 안 나오나 볼까?
몇 시야?
지금 1시 15분.
원래 몇 시에 만나기로 했어?
1시.
11시. <laughs> 앞에 열자 뺀 것 같아. 너가 늦게 온 덕분에 반찬이 늘었어.
아싸.
맛은 없어. 내가 간 안 봤거든? 소금도 안 뿌렸네, 생각해보니까. 원래 요리 못하는 사람의 특징이지.
장난해?
간을. 내가 어떻게 요리사가 되는지 나도 궁금해. <laughs> 양 조절 또 실패함. 미역국이 번식을 했어. 만들 때 영상 찍고 싶었지만 너무 힘들어서 찍을 수가 없었다. 야, 자취생한테 이 정도면 진수성찬이지.
진수성찬이지.
이건 뺄까? 그릇 안 이쁜데.
방금 네 변태 같은 눈빛 다시 보여줘. <laughs> 미친자, 미친자.
이게 무슨 기분인 줄 알아? 하트 히로하는 기분이야. 오늘은 겨드랑이 왁싱을 해볼 거예요. 새벽 12시 반에. 어우, 씨. <laughs> 아니, 아파. 겨드랑이가.
너무 맛있어요.
맞아. 솔직히 제일 이런 기본 같은 게 맛있지 않아?
맞아. 아, 여기 오징어 튀김이 너무 맛있던데? 근데 맨날 둘이서 중짜 시키면 남아버린다고.
남았어?
엄청 남던데? 둘이서 남은 적 없어?
몰라, 기억이 안 나. 전에 와서 중짜 먹었는데 기억이 안 난다. 응. 그래, 지금까지 형아들이랑 뭐 했어? 이러길래 PC방에 있었어. 가위가.
물장. 얼음물로. 얼음물 2개 주세요.
짠. 짠. 짠.